예, 추모제를 오늘 처음 지낸 건 아니에요.
예. 이게
음.
그래서 아까 내가 이렇게 봐도 보고 지켜보고 있었어도 잔 드리는 게 처음이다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.
아, 예.
그건 막 주최 측에서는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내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보고 있었고, 우리는 수시로 하고 있어요.
음. 네.
그 수년간 우리가 지금 이사를 하고 있는 지가 7년, 8년 됐습니다.
맞습니다.
예.
그 고유제가 하면 그 추모식 의미가 있는 거예요?
아니, 그때도 그렇고
이제
예.
연연히 해.
제가 말씀드린 거는
음.
예.
순국하신 날 이렇게 추모식 한 거는 처음이라는 겁니다.
그렇지.
음.
그렇게 이야기를 해.
태어나신 날이라든지 3.1절 이럴 때는 이제 하셨어요.
그렇지.
그래, 잔을, 아니, 내 얘기는
하셨는데 저희들이 봐서는 이제 순국하신 날이 독립운동가들이 가장 의미가 깊은데 해서 우리는 오늘 한번 했는 것 뿐이고 뭐 안
어.
추모라는
하셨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오늘
음.
뜻은
예. 예.
언제든지 그 어른을 기리는 마음으로 가서 잔 드리는 게 추모지.
예.
꼭 <laughs> 뭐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말씀을 계속 하셨어요.
그렇게 이야기 하시면은 우리가 꼭 광복절이 따로 있고 뭐 아니면 매일이 광복절이라 이런 말씀인데 그 이제 이건 이제 기일이니까
그래. 아무튼 오늘 참 이런 행사를 해주신 거는 엄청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
음.
예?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는 시장도 그런 뜻을 자기 뜻을 밝혔고 또 시장 당선돼 가지고 바로 저 양반이 이 독립에 대한 이 유공자에 대한 마음은 누구보다도 더 깊이 가지고 있구나. 그 전에 시장이 이 민선 시장이 쭉 해야 우리 구미는 조금 우리 시민들이 그 대화를 할 수 있는 자기 뜻을 밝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른 타 지역 시군보다가 없었다고 봐요. 왜?
음.
시장이 한 번 해버리면 진짜 죽을 때까지 해버리고.
3년
음.
응?
단절하고.
그러니 시장이라는 사람 두 사람밖에 못 겪어봤어.
네.
이것도 사실상 이 소통의 길을 막히가 있었는 거예요. 그런데 이번에 장 시장이 당선 사례하러 와서 바로 한 얘기가 허영식 장군 얘기를 크게 했어요. 그때 우리들은요, 책을 한 권씩 다 놓아줬어요.
<laughs> 예.
그러면서 백마탄 허영식 장군 동상을 만들겠다. 이런 얘기도 하셨고, 이래서 오늘은 또 새로운 그 말씀이 물론 시장이 하고 싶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하는 그것만 해도 뭐 평가가 되고, 이 양반 우리도 시민이라도 몰랐어요.
대단. 음.
개나리 아파트가 내가 이거 적어 놨습니다.
어, 어, 어,
음,
개나리 아파트가 시소유인지 공공인지도 몰랐는데
어, 어,
음.
그 빈 방이 있으면은 한번 챙겨봐라라고
음,
아유, 뭐 대단한 사실이야.
담당관한테, 에?
음, 음.
우리 참 이 기구 담당관한테 지시를 내리는 걸 보니까 아, 거기까지 생각을 하셨구나.
12시.
그래 싶고 해서 우리.
근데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게 개나리 아파트 그 모시는 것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요. 지금 그 생가터에 생가 복원하고 그 생가터 옆에 보니까 마을 쉼터가 있더라고요. 그 마을 쉼터도 옛날 여기 허경성 선생님이 그 기증했는 땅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마을 쉼터를 그러니까 생가터 관리소로 해가지고 어르신.